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십일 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팔 장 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긴 본문이지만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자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위협 속에 사는 우리들이 보여야 할 삶의 태도는 무엇일지 질문하고 있는데요. 민족들에게 함성을 질러보고 와 전략을 세워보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가진 힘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고 두려움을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을 이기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임마누엘 하심을 믿는 이들에게는 담대하게 나아가야 될 용기가 필요합니다. 거대한 세상 앞에 혹시 위축되는 일들이 있으시는지요? 두려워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연하게 걸으며 앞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반역자로 몰리는 때라도 협박을 겁내거나 무릎 꿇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야 하고 더 경외해야 합니다. 경외하는 자에게는 반석이시고 불신하는 자에게는 거침돌이 되시기 때문인데요. 그분만 의지하고 기다리고 우리는 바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듣지 않고 신접한 자와 어, 점괘를 보는 자들, 마술자, 마술사에게 묻는 자에게 곤고와 굶주림, 환난과 흑암을 내리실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속삭임을, 유혹을 듣지 않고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우리는 여전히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분별하라고 하십니다. 말씀에 굶주린 자, 빈약한 자가 되지 말고 말씀 안에서 오늘도 강건하기를 오늘 본문은 우리를 사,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교회가 현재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도 말씀을 읽고 어, 매일 성경을 통해서 큐티를 하여서 말씀을 깊이 아는 것, 또 서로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것들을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그런 삶의 일정을, 여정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파이어.